오월 십일일 욥의 순결 고백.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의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은 독백의 형식으로 된 욥의 마지막 주장이다. 이십구 장에서 욥은 자신이 복되고 존경받았던 과거를 회상한다. 욥은 삼십 장에서 자신이 현재 받고 있는 고통과 수치를 말한다. 욥은 삼십일 장에서 먼저 자신의 무죄함을 항변하고 끝에는 맹세의 형식으로 자신이 고난을 받아야 하는 죄가 없음을 마지막으로 호소한다. 삼십일 장에 언급된 욥이 회상한 자신의 경건한 과거를 일 인칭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 나는 눈과 언약을 맺고 성적인 순결을 지켰다. 나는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사회적인 정의와 각종 자비를 실천했다. 욥이 맹세의 형식으로 회상한 자신의 경건한 과거는 다음과 같다. 나는 재물의 우상에 빠지지 않았다. 나는 해와 달과 같은 천체를 숭배하지 아니했다. 나는 나를 미워하는 원수들의 멸망과 재앙당함을 기뻐하거나 그들의 죽음을 구하지 아니했다. 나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내가 나그네와 행인을 푸짐하고 관대하게 대접한 것을 안다. 나는 나의 악행과 죄악을 숨긴 적이 없다. 나는 말을 해야 할 때에 큰 무리의 압박과 조롱이 무서워 침묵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다고 확신한 것이다. 그래도 누구든지 자신을 고발하는 자가 있으면 마땅히 고발장을 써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물론 여기에는 전능하신 하나님도 포함된다. 그러면 자신은 그 고발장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할 것이라고 장담했다. 이러한 전체 내용 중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일, 이 절의 내용이다. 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음란한 눈으로 여인을 보거나 마음으로 간음의 죄를 범하지 아니했다. 그가 이와 같은 간음의 죄를 범하지 않은 것은 개인적으로 눈으로 음란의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다. 더 나아가서는 욥은 위에 계신 하나님, 곧 높은 곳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고 이에 상응하는 징벌을 하실 것을 의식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동시대의 사람인 욥이 신약의 성도에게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을 실천하였음을 보여준다. 이것이 욥의 진실한 고백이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
한마디 기도. 아무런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할 때에 자랑스럽게 회상할 수 있는 경건한 과거가 있도록 매일 경건하게 살게 하소서.